어.
한심한. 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난 쉽게 죽지 않아.
Mid 한다.
Mid 엄마.
Nice.
Nice. 제가 왜 스파이크야?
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얘 던진다. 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Nice.
여기 앞에 B 앞에 B 앞에 사운드, B 앞에 사운드.
Ping 있잖아. 맞았다. Nice.
어? 아, 야, 뭐야. 내려온 거야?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Nice. 예?
배터리 뒤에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Last 블락, last 블락. 아니 근데 상대도 ping이 멈춰 있는데?
아싸 에이스다.
뭐야, 니 에이스였냐?
어. 백업 중.
내가 벽 뺐어 지금.
어, 벽 잘 뺐어.
몇 개? 아.
내렸어, 내렸어, 내렸어.
스카이 오래됐어, 오래됐. 아, 스카이 128.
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, 80.
맨설.
사운드 났지.
안 한다. 어, 났어.
야.
잘 안 보일 거야. 눈을 가려줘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어, 머리 한 번 터졌다. 어, 저
어, 너무 머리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은신처, 은신처.
진짜.
Nice! 와.
일만 주심, 일만 주심, 일만 주심.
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ain 조심.
조심. Nice.